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의 아반떼AD 일 점 육 VGT 스타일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식 십만 팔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짠! <laughs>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요, 요새 저는 이런 색상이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더 무게감은 있지만 차량 관리하는 것도 되게 편한 그런 색상이라서 좀 추천드립니다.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그릴 상태 보시면요, 엠블럼부터 시작해서 관리 상태가 너무 월등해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안개등 보시면 신차 느낌 그대로예요. 연식 대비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차량 관리는 엄청나게 했다는 거, 네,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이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전체적으로 진짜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썬팅 부분도 조금 다른 차량에 비해 조금 진하게 돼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어우, 너무 멋있네요. 부메랑처럼 생겼네. 관리 상태 진짜 좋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십오 인치 알로이 휠로 되어 있고, 뒤쪽에도 어마어마한 부메랑이 <laughs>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요, 너무 좋아요. 그냥 반들반들 윤이 나고 있고, 그리고 공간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뒤쪽 공간 보시면 네, 이렇게 공간이 그래도 넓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공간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킷 들어가 있고 공구 알맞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일 램프부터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문콕이나 장기스가 하나도 없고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뒤쪽 이 열 공간 한번 볼게요.
뒤쪽 공간 보시면 바닥부터 시작해서 시트적인 부분, 네, 쭉 찍어주시면 누가 탄 흔적이 아예 없죠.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과 차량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아쉽게 여기 좀 키로 돌리는 건데 그래도 이것도 나름 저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laughs> 네. 요새 다 거의 스타트 버튼이잖아요. 근데 솔직히 뭐 스타트 버튼이나 돌리는 거나 별 차이는 저는 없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뭐 괜찮다고 느끼고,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십만 팔천칠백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작동은 지금 다 잘 돼요. 그래서
Moving smart. Genie.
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에어컨, 네, 에어컨 바람도 세기도 진짜 보이시죠? 제 머리가 휘날릴 정도예요. 그래서 완벽한 이런 차량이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 드라이빙 모드 들어가 있고, 여기 오토 스탑 버튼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모드 뮤트 이렇게 버튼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적인 부분이나 전체적으로 실내 클리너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이 차량 첫 차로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거 진짜 연비가 어마어마해요. 한 십칠, 십팔 고속도로에서 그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연비가 너무 좋아서 이 차량 연비 뭐 첫 차로도 좋으니까 연비도 좋고 그냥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차라서 추천드립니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을 열어봤는데 엔진 소리가 실장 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 진짜 콩닥콩닥 콩닥콩닥 알맞게 잘 뛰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룸 여기 잘 닫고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여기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 차량 정말 첫 차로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연비나 가성비 정말 최고인 그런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